네, 안녕하세요. 우조씨입니다. 오랜만에 본업으로 돌아와서 이월달 필구 코디템 모음집 영상 준비해왔습니다. 영상 바로 시작할게요. 이번 달이면 단종되는 팔십삼 기 스라벨 심연의 운율 세트 먼저 보겠습니다. 스라벨 사십구 기와 육십육 기 여제아련 이후 오랜만에 나온 동양풍 세트였으나 없다시피 한 외곽선으로 인하여 호불호 시게 갈렸던 세트죠. 저는 굉장히 극호였는데 많이들 거르셨던 라벨이기도 합니다. 여튼 이 세트에서 주목할 건 당연 모자 아닐까 싶어요. 또 길게 술이 달린 진주꽃가지보다는 얼음꽃가지가 깔쌈하게 예쁜 것 같습니다. 사실 조금 뜬금포인 위치, 크게 코디할 템이 없는 유광의 화이트 색상으로 계륵 느낌이 살짝 들지만 블랙라벨로 꾸준히 이억 가까이에 거래되고 있던 점, 또 역해 드레스 의상들과 어느 정도 찰떡인 점에 나중에 재평가가 되지 않을까 싶은 개인적인 의견입니다. 그리고 한벌옷이 참 애매하죠. 오십팔 기 스라벨 매화셋 이후로 오랜만에 나온 한복 느낌 의상인데 옷 테두리에 검정 외곽선이 없어 얼굴만 동동 떠다니는 것 같아 많이들 부러워하셨던 한벌옷입니다. 얘도 제가 애정했으나 솔직히 일 년 동안 창고에서 꺼낸 적은 크게 없어서 잘 모르겠습니다. 이건 넘어갈게요. 또 무기도 깔끔하니 예쁘지만 이런 막대기류 무기는 대체템이 너무 많다. 큰 의미는 없다. 저는 망토가 갬성 한 스푼 시게 들어간 듯한 느낌이라 좋아하는데 예쁘지 않나요? 의미 없는 배경이 아닌 풀떼기 옆에 있다. 약간 이런 갬성으로 좋아했으나 망토 또한 사실 착용한 사람을 일 년 동안 거의 마주치지 못했다. 저만 좋아했었던 망토 바로 넘어갈게요. 그래서 풀 세트 가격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고 원래 출시 당시 호평받은 세트는 블랙라벨로 보통 일억 미만에 형성이 되어 있는데 모든 파츠들이 고루고루 이, 삼억 선에 걸쳐 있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강추드리는 파츠는 없는 것 같은데 여튼 뭐 여러분들 눈에 예쁘면 그게 유효니까 단종 전에 마음에 드시는 건 잊지 말고 구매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이번 달 로얄 구성 빠르게 볼게요. 이번 스라벨은 남캐가 정말 잘 나왔죠. 남캐 한벌옷은 삼억을 찍을 줄 알았으나 이번에 로얄 가는 분들이 <laughs> 많이 계셔서 그런지 이억 언저리로 나름 저렴합니다. 그래서 생각보다 시세가 엄청 날뛰진 않더라고요. 저도 저렴한 덕분에 모자를 이종 모두 구매했습니다. 또 이왕 이렇게 된 거 풀 세트을 구매해서 의자를 얻고 무기와 신발은 피스를 해서 쿨루헤어까지 얻었다는 걸 네 자랑하고 싶... 또 잡로얄 구성이 진짜 미쳤죠. 남캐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뭔가 동양풍 느낌 총출동인 것 같은 느낌입니다. 여튼 새로 나온 흑단 세트가 지금 굉장히 고가에 형성이 됐더라고요. 특히나 역해 한벌옷과 부채 무기는 범용성도 좋아 보이지만 꽤나 고퀄로 나온 것 같아서 취향이신 분들은 하나쯤 get해놓는 거 추천해드리고 또 낭만 세트도 재탕이 되었습니다. 여기서 필구템은 당연히 무기, 무영도입니다. 저번 달까지만 해도 십오억 넘게 판매됐던 진짜 인기 많은 깔끔한 무기이니 뽐오는 분들은 바로 필구 추천드립니다. 또 설날을 맞아 코디 패키지템이 많이 나왔습니다. 먼저 인기 많은 예의 바른 한복 패키지가 재탕되었는데요. 이딴 게 왜 인기 많냐 하실 테지만 사실 무기가 전부인 세트입니다. 의상을 범하지 않는 깔끔한 무기로 재탕 전까지 굉장히 고가에 형성됐던 무기고 또 두 손분들이 들기에도 깔끔하고 좋은 무기이니 이번 달 필구템 되시겠습니다. 또 꽃보다나비 색칠놀이 버전도 새로 나왔습니다. 일단 무기를 빼고 모자, 한벌옷 등이 앞에 예의 바른 패키지와는 다르게 범용성이 진짜 괜찮아 보여 패키지 구성은 나쁘지 않은 듯하고 무기는 뭐 말해 뭐해죠. 앞에 꽃보다 나비를 색상만 바꿨는데 저는 이 무기 색상이 제 코디템들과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이 세트의 무기는 굉장히 제 취향입니다.
여튼 이 두 개 패키지의 무기는 무기계의 인꿈이라고 생각되는 코디 깡패템이니까 취향에 맞는 색상으로 하나쯤은 필구해 두시면 정말 후회 안 하실 것 같습니다. 또 지난 코디 어워즈에서 아쉽게 탈락한 패키지들도 재출시를 했습니다. 일단 사 위인 한글자음 패키지가 재탕되었는데요. 멜빵도 멜빵이지만 이 세트도 무기가 <laughs> 전부인 세트죠. 죽음의 데스 쌉 가성비 버전이라 죽음의키읔 존버 타셨던 분들은 얼른 get하시고, 또 코디 어워즈 육 위였던 큐티 떡메 세트도 재탕이 되었습니다. 삼 년인가요? 진짜 오랜만에 재탕돼서 인기가 많던데 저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. 딱히 범용성이 좋아 보이지도 구천구백 원의 가치도 잘 모르겠습니다. 그나마 모자 정도만 경매장에서 구매하는 게 어떨까 싶네요. 무기도 귀엽긴 한데 사실 명절 때나 컨셉 코디로 쓰지 데일리로 쓰기엔 어느 정도 무리가 있다. 이거 살 바엔 돈 보태서 앞선 나비 무기류를 구매해서 다양한 코디에 휘뚜루마뚜루 쓰는 게 낫지 않을까 하는 개인적인 의견입니다. 그리고 드디어 네오메소샵이 전부 다 오픈이 되었습니다. 매 영상마다 자주 말씀드려서 영상에 또 넣기 민망하니까
잊지 말고 마음에 드는 건 구매하자 안내해드리고자 준비해봤습니다.
메소샵 코디템 추천 코디 영상은 링크 달아드릴 테니까 참고하시고 뽐오시는 거 구매하는 거 추천드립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작년 말부터 메이플이 저희 지갑을 탈탈 털려고 많이 준비한 것 같아요. 저도 이제 잔고가 바닥 수준이라 어, 정말 냉정하게 구매를 할까 합니다. 여튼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, 여러분. 안녕.